뒤쪽에서 이동국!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시즌2 한번 해보려고.
네.
아, 원래 이게 축구가 전반전 있고 후반전 있고.
제작진에서 그런 말씀하셨어요. 전화 와서 아, 생각보다 너무 안 나와서 좌불안석이다 뭐 그런 얘기 해가지고 저희가 재밌게 해야 됩니다.
제발 많이 봐주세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직접 닉네임 바꿔서 댓글 다셨다는 소문이 있어요. 김동완 개웃기네 크크크크크 본인이 다셨다고.
그래요?
아, 그거.
네.
예.
<laughs>
개 붙으면 얘거든.
개 좋아하죠. 예. 그래서 댓글을 저희가 직접 모셔봤습니다.
아, 걔를 모셔왔어?
예. 예. 정희수님 댓글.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뭐라는 거야?
우리 두목님 너무 예쁘다.
시원하다.
그냥도 이쁜데 화장하니까 더 예뻐요. 이수날 미모 덜덜덜덜덜.
미쳤나봐. <laughs>
감사합니다.
내 거는 뭐 다 욕이겠지. 김동완 개웃기네 시읍비읍.
<laughs> 이거 본인이 쓰신 거 아니에요?
그래, 이거 네가
예.
<laughs>
썼어.
네, 안녕하세요. 골을 한두 골 넣어야지 그 기억을 하지.
아.
주성이가 뛰면 1군이고 뭐 안 뛰면 2군이다. 뭐 이런 식으로 가을에 잘했던 선수들은 전부 다 가을 전후예요.
아, 맞아, 맞아.
한 세네 명 있어.
충격적인데.
월드컵의
대한민국 하면서 갑자기 와 소리가 나. 그러면 뭐야, 또 이긴 거야? 월드컵이 없는 거야, 나 때문에.
4강 신화가.
상황 신화를 느껴보질 못했어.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주인공 확 모셔가지고 그냥 토크 많이 하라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 바로 그냥 시즌2는 요 선수의 일단 인생골부터 먼저 보고 제대로 된 토크 한번 해보자.
인생꼴이요.
네.
자, 1번과 뛰었을 때 스타트는 어떤 차이가 띄워주고
크로스.
오우, 야.
다시
걸렸어.
Come
와, 씨.
on! 내가 다 시원해.
김동진!
<laughs> 발락이에요?
오늘 50번째 경기 아닙니까? 발락슛
발락 엄청 어리다.
오.
와.
이동국 가운데 스치고 오버헤드킥 나오냐?
코치가 차는 백업.
터닝슛!
와, 씨.
이동국!
와.
이게 진짜 아마 이게 우리 대표팀 역사에 정말 최고의 골 몇 개 꼽으라 꼭 나오는 골이지.
결정력이 진짜.
남궁덕.
정말 멋진 골이었습니다.
네, 보세요.
지금 보시죠.
이동국 발등이 꺾이면서 발목 회전이 참 좋았어요.
이럴 땐 말이죠.
네.
우리가 영어권에 있는 나라 같으면
아시아 대표팀이 독일을 잡았던 첫 경기야, 역사상.
근데 우리나라는 참 독일한테 강하네요.
그러니까 이때도 보면 뭐 발락부터 해가지고 올리버 칸까지 그냥 클로즈 완전히 풀전력으로 온 거고, 아마 우리는 해외파들이 많이 못 왔을 거야.
그렇죠.
아니 말도 안 되잖아.
너무 시원시원하게 막 사이드에서 딱딱 해서 와다다다닥 해가지고 와다다다닥 해가지고 탁탁탁 하니까 너무 더워. <laughs> 제가 언제 그랬어요.
예.
제발 많이 봐주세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원더골의 주인공이 나와주시는 건가요?
아, 그럼 우리가 이제 시즌2는 좀 뭐 때문에 안 드리겠습니까?
나와주세요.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야, 아유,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야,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요새 농구를 하셔서 그런지 키가 더 커주셨어요.
아, 그러게.
더 커지신 것 같아요, 진짜.
요즘에 농구 선수를 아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예.
네.
뒤쪽에서 이동국! 이동국 슛! 아, 들어갑니다. 오, 결국은 터졌어요.
저희가 이제 뭐 오시기 전에 뭐 보고 있었냐면 2004년 독일과의 경기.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느낌은 생각나세요? 부산.
그때 당시에 약간 좀 획기적인 전술 포메이션을 들고 갔던 것 같아요.
아, 우리가 그랬나요?
본프레레. 예. 왼쪽 사이드 윙을 없애고 이 왼쪽을 거의 비워놨어요. 이게 과연 이게 통할까? 갑자기 막 획기적인 전술이기 때문에.
아니, 알고 봤더니 본프레레 감독이 전술가였네.
본프레레가 전략 전술가였네.
근데 저희는 그때 당시에는 믿음이 없었죠. 아, 이 전술을 우리한테 괜히 실험을 하는 건가?
아니, 왜냐, 아니 팬들도 사실.
아까 그런 생각도 들 수도 있고.
예, 예. 그때 발리골 넣었을 때 딱 그 순간은 기억이 납니까?
네. 골대를 등을 지고 가면서 대충 살폈죠.
맞아, 이렇게.
제가 위치가 어디 정도에 있는지만.
아, 위치를 예, 예.
맞았을 때 공이 포물선이 어떻게 가서 요 정도에 딱 꽂히면 골키퍼가 약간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겠구나.
아, 그거를
예, 예, 찰나에.
그 짧은 찰나에 다 생각하는 거예요?
이미지를.
예, 그리고 이미지를 딱 그렸는데 그 이미지대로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소름 끼치면서 영상을 이렇게 봤는데 골 넣고 그 골 세레머니 할 때 점프를 제가 그렇게 높이 떴는지 모르겠어요. 아, 뭔가 이렇게 쉬었는지 내가 그 점프력이 있는 선수네.
근데 발리를 왜 이렇게 잘해요?
너무 잘 차세요.
근데 제가 골키퍼들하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네.
아.
어떠한 골이 가장 막기가 힘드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논스톱 슈팅이라고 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남들보다 좀 빠른 템포의 슈팅을 가져가자. 크로스 올리라 그러고 그런 훈련들을 항상 많이 해왔어요.
로페즈 이동국!
근데 독일전 때 사실 저는 그 뭐 그런 표현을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지만 1군, 뭐 1.5군, 뭐 2군 이런 표현 쓰잖아요.
저희 뭐 나름대로도 지성이가 뛰면 1군이고 뭐 안 뛰면 2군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예, 그냥 웃어 넘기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였으니까.
아, 인정 이런 거.
지난번에 나왔던 선수는 안 그럴 것 같아. 자기가 없으면 저건 1.5군이야 그러고 자기가 들어가면 1군이야.
아, 천술이.
예.
약간 리춘수. 약간.
아, 천수
<laughs>
네.
잘했죠. 그 자기가 들어갔을 때 1군이었던 적은 한 1, 2년 정도?
반짝.
예, 반짝이었어요.
반짝.
여기야! 막 이렇게.
궁금한 게 있었는데 보다가 차두리 선수가 PK 방향을 알려주는 부분이 있어요.
네.
차두리 선수가 이렇게 손가락으로
뒤에서 손가락으로
아, 진짜?
이렇게
이쪽이라고 했거든.
아, 모르시구나.
하시더라고요. 모르셨어요?
아니, 근데 둘이가 무슨 뭐 운재형이 훨씬 그런 경험이 많을 텐데 자기가
왜냐면
아니, 독일어를 알아듣고.
뭐라고 그걸 가르쳐주고 있어. 아, 발락이 누구한테 얘기를 듣고 차겠어요? 자기가 결정해서 차겠지?
그렇지, 그렇지.
이운재 발락, 이운재 발락 슛 펀칭 막아냈습니다. 이운재가 막아냈습니다. 낮은
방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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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이쪽이라고. 아, 이거 하늘 가리킨 거 아니야? <laughs>
독일전의 골이 인생골 중에 하나라고 했으면 혹시 인생골 그 베스트 3를 꼽으라고 한다면
저 친구들끼리는 막 그런 얘기를 많이, 이런 질문을 많이 하면은 야, 또 골을 한두 골 넣어야지 그 기억을 하지 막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막 그냥 밥 먹거나
근데 지금 여기에는 방송이어가지고 또 그런 얘기를 하면은
아, 클래스, 클래스.
저도 기억나는 거 하나 있어요. 인생골 중에. 골키퍼 걷어내려고 빵 찼는데 딱 맞고 들어가서 몰랐어요, 이동국 선수가. <laughs> 모라이스 감독이 그때 뭐야? 모르게 된 거예요.
오, 골문 쪽으로 향합니다. 이런 골이 있습니다.
어떻게 인생골 그러면 생각나는 거 몇 개 꼽아보실 수 있으세요?
예. 일단 뭐 독일전에 대해서 그 얘기 많이 하고요. 또 저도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생각해 주는 게 98년 아시안 게임 때 그 터닝슛을 좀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나올 줄 알았어. 나올 줄 알았어.
빈 공간 살려 있습니다. 센터링. 아, 내비로 둘거려.
그렇죠.
돌아서 슛!
이동국.
골 됐습니다. 골!
이동국 후반전 30분 다시 보세요.
이동국!
정영훈 선수의 오른쪽 센터링, 이것이 이동국 선수가 잡으면서 디딤발을 보세요.
보세요. 네.
360도 저렇게 돌려서 발목을 할 수 있. 참 잘 잡아놨습니다.
보세요. 그림 같은 슛이에요.
네.
뒤에서 오면서 나도 나도 막 이렇게 그랬어요.
나 흘려라,
예, 나도
흘리라고.
흘려라.
이미 잡고 난 다음에 나도 그 소리가 들린 거야.
아.
막 복잡한데 공은 절로 가고 있는데 이거 반드시 골로 연결해야 된다. 그래서 돌아서서 그냥 슈팅을 했는데 이미 골키퍼도 이런 상황에서 슈팅을 할 거라고 예측을 못 하니까.
예측 못하는구나.
그치, 저렇게 누가 저렇게
그쵸.
근데 슈팅을 했는데 너무 잘 맞은 거예요.
태응해래요. 하나는 저희가 한번 인생골로 요거 아닐까 뽑아봤는데 한번 보실래요?
팬들이 꼽은 거예요, 팬들이.
아,
네, 한번 보실래요?
예.
팬들이요?
네.
예.
와, 극적인 골.
저 때는 연장에서 골 넣으면 바로 이제 끝날 때
너무 골들이 다 원더골이에요.
근데 이때부터 라이언킹이었잖아요.
진짜 좋아. 응.
아.
그 라이언킹 별명에 대한 또 유래가 있잖아요.
98년도에 라이언킹이라는 애니메이션이 아마 나왔을 거예요.
맞아, 맞아.
아.
제가 그때 지금 보고 그 음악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당시에는 이제 삐삐죠.
예.
삐삐.
아, 행이야, 이 노래.
아, 예. 그 뭐 나주 평야 뭐 그거
아. 예. 예. 나도 평이야.
알바리 치와와인가 뭐 그거 나오는 거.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효과 그걸로 해놨는데 이제 기자들이 막 연락이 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이게 무슨 뭐냐고 그러니까 라이언킹 주제가라고 그러니까 어?
라이언킹?
괜찮다.
어? 닉네임에 딱 맞는데 운동장에서도 막 그냥 약간 머리도 길고 설렁설렁 하다가 막 골대 앞에서는 막 이렇게 뛰어 들어가는 게 라이언킹이네. 그래서 기자님이
그때는 기자들이 뭔가 선수들에게 그런 닉네임을 붙이는 걸 되게 좋아했고 많이 했어요.
좋아했죠.
특히 신문, 종이 신문 시절.
예. 뭐 진돗개 이런 거.
그렇죠.
뭐 가물치,
예.
진돗개요?
예.
가물치요?
예.
김현석, 고정운, 적토마,
적토마.
아, 적토마는 알고 있어요.
막 달린다고 해서 팽이.
이상윤 팽이.
그 다음에 서정원, 날쌘돌이.
날쌘돌이.
예.
다 얘기해봐. 제가 다 얘기해드릴게요.
정재권 뭐였죠?
쌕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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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나는 다 기억해.
그렇지.
아, 가을에 잘했던 선수들은 전부 다 가을 전어예요.
아, 맞아, 맞아, 맞아.
한 세네 명 있어. 내가 아는 가을 전어만 해도 한 세네 명 있어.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신기하다.
사실은 이때의 이동국 선수에 대한 저는 어떤 게 기억이 남냐면 무릎의 붕대.
맞아요.
그게 사실 너무 잘하니까 모든 대표팀에 다 부르고 모든 K리그도 다 뛰어야 되고, 그래서 이때 경기 찾아보세요. 그러면 다 붕대를 갖고 막 뛰어요.
국가대표팀, 올림픽 대표팀, 청소년 대표팀을 세 개를 다 하고 K리그까지 뛰고 있었기 때문에.
좋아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휴식기가 있고 그런데 그때는 그런 게 없어서 나을 시간이 없는 거죠.
우리 지금은 말도 안 되는 건데.
계속 이동하고 막 하다 보니까
상처가 아물어야 되는데.
나을만 하면 또
아, 이건 안 되겠다 해서 이제 독일로 이제 재활 치료를 하러 이제 가는 거예요.
아, 그때 스포츠 뉴스에 나왔다. 예. 스포츠 뉴스에 독일로 치료받으러 갔다고.
기억을 하세요. 아.
어느 정도 재활이 되고 이제 볼까지 좀 차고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거기 이제 근처에 있는 샬케 공사랑 브레멘이랑 두 군데에서 와서 운동해도 된다.
아, 그렇게 연결돼서.
그래서 거기서 이제 운동을 했어요. 했는데 다 알고 있더라고요. 득점왕 출신에 뭐 나이도 어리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좀 임대를 하면 안 되겠냐. 둘 다 두 팀 다 해서. 저는 그 당시에 샬케 공사라는 팀이 무슨 팀인지 몰랐어요.
모를 수 있죠, 모를 수 있죠.
오.
데이터가 없었으니까 샬케 공사, 나는 샬케 공사 그래서 정말 그 어디 뭐 공사판에서 일하는 그런
아, 공사.
공사.
기업팀, 막 건설하는 팀, 예,
네, 네.
공사.
공사가 요 공사인지
아,
도로공사 이런 공사.
모르고,
유한공사.
아,
예, 그런
아.
가스공사 이런 것처럼.
것처럼 아니 건설팀? 그런 건설팀보다는 우리가 알던 브레멘 음악대 뭔가 좀 약간 동화 속에 있는, 예, 그런 게 좀
신박하다.
그러네.
그게 거기에 더 나을 것 같다. 이제 선택을 할 때 브레멘을 선택을 한 거예요.
아, 진짜 이름 때문에?
그래서 이름 때문에.
아. 이게 이적 스토리까지 다 나온다, 여기서.
야.
<laughs>
충격적인데요.
아니 무슨 뭐 데이터를 누가 그 당시에 저한테
그러니까.
아, 그쵸, 그쵸,
얘기해 줄 사람도 없었고,
아, 옆에 그 없었어요?
그쵸.
아무도? 에이전트 뭐 그런 없었어요?
아, 둘 다 좋은 팀이라고 하죠.
아.
아, 근데 뭐 아주 자세히 디테일하게는.
근데 이제 이름 이미지상.
예, 근데 브레멘은 정말 완전 외지거든요. 공항에서도 이제 한참 멀고 그래서 적응하기가 좀 힘들었어요. 지금처럼 핸드폰이 뭐 있든다든지 뭐 전화를 해서 바로 얼굴을 보면서 얘기를 할 수 있다든지 이런 게 없고, 향수병이 걸려서.
향수병. 킬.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예.
외로우셨을 것 같아요, 진짜.
정말 어떤 것까지 했냐 그러면은 혼자서 얘기할 데가 없으니까 촛불을 켜놓고 촛불하고 서로 얘기를 했어요. 얘는 내가 무슨 얘기를 하면 얘가 반응을 해줘.
아,
아, 캔들이랑 대화를.
이 바람 때문에.
촛불 켜놓고 무슨 대화를 주로 하셨나요, 촛불하고?
그럼 넌 지금 여기서 뭘 하고 있냐 지금.
아니, 근데 이제 우리가 해외 얘기도 잠깐 해봤는데 사실 이동국 선수의 커리어에 있어서의 또 월드컵의 인연 혹은 뭐 아쉬움 이런 거 다 빼놓을 수가 없는데.
아, 그때는 거의 그냥 잘 되나 한번 봐봐. 막 대한민국 하면서 갑자기 와 소리가 나. 그러면 뭐야, 또 이긴 거야?
아.
네, 뭐 세 경기만 하고 끝나야 되는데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그러니까 월드컵이 없는 거야, 나 때문에.
4강 신화가.
아, 상황 신화를 느껴보질 못했어.